안녕하세요. 저는 처음 롤을 시작할 때부터 남친이랑 듀오를 많이 해서 그런지 같이 안 하면 좀 심심하더라고요. 근데 남친이 약간 던질 때마다 화나서 저 혼자 게임을 하는데 그때마다 만나는 팀원들을 감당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럼 이때 남친의 빈자리가 느껴지기 시작해요. 실력 차이, 실력 차이도 있겠지만 음, 역시 또라이는 또라이가 상대해야 하거든요. 롤을 하다 보면 정말 세상에 다양한 사람이 있다는 걸 느끼잖아요. 욕은 아니지만 남친은 롤 할 때마다 늘 새로운 또라이거든요. 그렇다고 나쁜 사람은 아닌데 자꾸 저한테 E랑 W 없냐고 말해요. 안 와, 나 방금 써줬는데. 이렇게 제 버프를 받고 적을 죽일 때 남친은 나 방금 어땠어? 지렸어? 라고 말하는데요. 참나, 순수 백 퍼센트 자기의 실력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때부터 버프를 다른 팀원한테만 주고 싶어져요. 근데 여기서부터 버프를 안 주잖아요? 기억력도 안 좋은 양반이 버프 안 준 건 평생 기억해요.